아프긴 더럽게 아프네. <laughs> 어? 저장. 어? 어? 사랑해. 바람 편다. 에? 이게 효과적이었으면 좋겠다? 여기? 에? 깜짝이야. 진짜 일어난 줄 알았네. <laughs> 아씨, 깜짝 놀랐네. 방송 터진 줄 알았잖아, 이거 사실. 방송사고인 줄 알았네. 그리고 위험하죠? 나이스 메오. 와! 와, 그게 끌어잡히냐?
니코가 미쇼만 챙겨줄게.
야씨. 그 게임이 맞겠죠? 생각하시는? 아, 갑자기 보이네. 근데 지금 무섭다기보다는 졸려서 큰일났어요. 아, 지나갔어? 나가요? 아, 잠깐만! 잘못 왔어!
여기 올라가면
아, 안 만들었다. 아이템 다 먹은 다음에.
어딜 도... 널 예.
아씨, 함정, 함정 카드로 맞짱 떴어야 되는데 깜빡했다. 아, 한 번 맞았어. 못된 선생. 어차피 한 칸 없었는데 영구적으로 깎아버렸네, 이거. 아, 그러시군요. 아, 감... <laughs> 많이 보셨군요. 아, 어, 감사합니다. 저, 저의 게임 하신 거 봐주시면은 원작자, <laughs> 어, 이거 느낌 새롭네. 감사하죠. 아, 원작자시구나. 아, 그러시군요. 아, 어, 안녕하세요. 어? 안 움직여지는데? 저기 도망가야 되지 않을까? <laughs> 세이브를 시키라고 하네요. 또 이번에 다 야이씨, 야, 시키자마자 죽으면 어떡하자고? <laughs> 저기요? 아니, 도망갈 시간을 줘야 될 거 아니야? 딱히 도움되는 게 없대요. 뭐 있니 혹시? 열심히 뒤지는 거 보니까 뭐가 있나봐요. 양심이라던가? 어, 깜짝이야!
근데 저 모양을 못 만들겠단 말이야, 원래대로. 얘가 안 꺼져요? 다르게 가는 길이 있나? 다 최대한 킨 다음에 이런 식으로? 세이브를 한번 해볼게요. 이 부분에서 모르겠네? 계속 하면 귀찮으니까. 어라? 아, 그냥 갈 수 있네? 이렇게 하면? 아, 여긴 열 필요가 없구나. 살려줘요! 고마워요. Thank you. 어? 저 사람 때리러 가네? 만지고요? 저기 못 만진 것 같거든요? 어차피 칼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잠깐, 개구 열었네? 아, 개구 닫았네? 씨. 개구가 있었구나, 저쪽에. 키 있었네? 진작 나갔어야 되는데, 이러면? 따라서? 도박해야 되겠다. 이거 열어야죠? 생각을 못했다. 키를 들고 있는 걸 못 봤어요. 오랜만에 하니까 저런 걸 놓치네. 아, 나 진짜. <laughs> 그럴 것 같았다. 아우치. 아우치. 저기 내려오는 길에 있었어, 저기? 왜? 부수는 줄 알고 내려갔는데 이게 쳐맞네, 이걸. 너무 미는데? 아이씨. 살긴 사는데! <laughs> 야, 어떻게 와드 갈러 간 게. 아프긴 더럽게 아프네. <laughs> 잘가.
<laughs> 이거지? 희망을 갖는 게 중요하다. 나도 희망을 갖고 싶기 때문이다. 나 좀 보기에 나이 먹더니 눈 맞는데 그렇지 해? 나 가둬놓고 두들겨 패는 거 아니지? 어, 지금 가둬놓은 거 같은데 두들겨 패려고 그런 거 아니겠지? <laughs> 니가 뭘 알아 하면서? 깜짝 놀랐네, 가둬서.